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로 내일부터 모집을 시작하는 정부 직접 일자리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올해만 삼 차 재난지원금, 사 차 재난지원금에 수십조 원이 투입됐지만 소상공인, 특고 프리랜서 등 코로나로 직접적인 피해를 본 분들에게 대부분 지원금이 집중됐죠. 하지만 일자리 창출에 들어간 예산도 상당합니다. 디지털 일자리 칠만 사천 개, 방역안전 분야 육만 사천 개 등 다음과 같이 분야별 일자리 창출에 일조 팔천억 원이 투입되는데요. 정부 지원금으로 창출된 재정 일자리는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꼼수 일자리로 이용되거나 고용 통계를 왜곡하는 일회성 일자리라는 비난의 시선도 있지만 어떤 방법으로든 사회 속에서 일을 경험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이후 지속적으로 일을 하게 되는 마중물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 직접 일자리 첫 번째는 바로 내일부터 모집이 시작되는 경제총조사 조사 요원 일자리입니다. 전국의 사업체를 대상으로 통계 조사하는 일을 하는데요. 방문을 통한 현장 조사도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피씨 조사나 스마트폰을 통한 비대면 조사도 확대됩니다. 전국적으로 약 만 사천여 명의 대규모 인원을 모집하고 조사요원을 업무별로 구분하면 총조사 업무를 총괄하는 총관리자, 현장조사 지도 및 지원을 담당하는 조사관리자, 사업체를 직접 방문해서 조사표를 작성하는 조사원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이 세 업무별로 모두 모집을 하고요. 만 십팔 세 이상이면서 하루 여덟 시간 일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사월 오일부터 십오일까지 시군구청에 직접 방문 신청하시거나 경제총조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워크넷에도 구인 등록을 하기 때문에 일부 지역에서는 워크넷으로 검색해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모집 공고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 경제총조사라고 되어 있어서 지나간 구인 공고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조사를 하지만 이천이십 년이 기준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기준 경제총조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급여는 최저시급을 적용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최저시급 팔천칠백이십 원에 여덟 시간 근무를 하면 하루 최소 칠만 원 정도가 되겠고, 근무기간은 유월 십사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로 약 한 달 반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 예전에 실업급여의 비밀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일 년 육 개월 이내에 약 칠 개월 정도 일을 하면 구직급여 수급 조건이 충족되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퇴사를 했더라도 그 기간 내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공공일자리에서 계약직으로 일 개월 이상 일을 하면 이전 직장에서 근무하면서 납부했던 고용보험금 납입기간과 기간이 합산돼서 실업급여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실업급여는 마지막 삼 개월 임금의 평균 금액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실업급여 금액은 조금 변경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실업급여는 최소금액과 최대금액 차이가 크지 않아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국가기록물 사백팔십만여 건을 정리하는 행정안전부 국가기록원 일자리로 전자기록물 상태 검수에 십팔억 원, 비전자기록물 정리에 삼십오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서 총 오십삼억 원 규모로 진행되는 이천이십일 년 국가기록물 정리 사업입니다. 원래 정부 직접 일자리 사업은 지침에 따라 취업 취약계층을 우선적으로 선발하지만 올해는 한시적으로 코로나로 실직이나 폐업한 분들도 포함되는데요. 현재 실직 또는 무급휴직 중이거나 폐업이나 휴업한 자영업자, 소득이 급감한 특고 프리랜서, 그리고 플랫폼 노동자가 해당됩니다. 참고로 취업 취약계층이란 일 인 가구일 경우에는 건강보험료 납부 기준으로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이고 그 외에는 중위소득 육십오 퍼센트 이하의 저소득층, 육 개월 이상 장기 실직자 등 다음과 같은 대상자들이 해당됩니다. 사월 중에 워크넷을 통해서 채용 공고가 나오고 십일월까지 진행되는데요. 성남 나라기록관과 대전 행정기록관에서 일을 하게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직 공고가 나오지 않았지만 워크넷 공고를 확인하시고 지원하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괜찮은 일자리 정보 나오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